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65만 6,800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67만 1,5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캐시 보시게 되면은 거래대금 양호하게 나오고 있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어저께 강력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는 70만원을 돌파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70만원을 돌파하지는 못하고, 자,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0.91%, 자, 1% 정도 하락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죠. 자, 지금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70만원까지 달성을 했어요. 자, 근데 이거를 지켜주지 못하고 여기서부터 강력하게 조정이라는 걸 받았죠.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반등의 모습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70만원에 안착하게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다시 70만원 돌파 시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70만원에 안착하게 되면은 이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 자, 아직 70만원 밑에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만약에 비트코인 캐시를 밑바닥에서 매수해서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 자, 그대로 쭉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점에서 매수해서 지금 손실권이신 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확보하는 이런 수단으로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캐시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다른 종목들도 어때요? 모두 다 조정을 받고 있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 캐시는 앞으로 터질 굉장히 강력한 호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떤 호재냐면 바로 요겁니다. 자, 반감기가 며칠 안 남았어요. 자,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반감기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얘기만 나오죠. 자, 비트코인 반감기는 이제 27일 남았어요. 자, 그런데 이것보다 먼저 발생하는 반감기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캐시의 반감기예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11일 남았습니다. 자, 날짜가 언제냐면 바로 4월 5일입니다. 5일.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좋은 뉴스가 있죠.
자, 보시면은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익스체인지 4월 1일 날 도지코인 그리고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가 선물 시장에 상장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것도 뭐예요? 굉장히 강력한 호재 뉴스다. 자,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센 건 뭐예요? 바로 반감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 반감기 예정일은 4월 5일이다. 반감기 후에 블록 보상은 6.25 비트코인 캐시에서 3.125 비트코인 캐시로 줄어든다라고 하는 얘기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보상이 줄어들기 때문에 생산되는 물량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이캐시가 굉장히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줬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자, 70만 원을 돌파하면서부터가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죠. 자, 이런 종목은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도가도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매도 예약 미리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는 단타로 보는 종목 절대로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쭉 끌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슈팅이 나온 구간이 있었죠. 자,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갔는지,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빨간 색깔 라인이 7일선, 초록 색깔이 14일선이에요. 그리고 검정 색깔이 볼린저 밴드 중단입니다. 그리고 노란 색깔이 60일선이죠. 자, 요 부분에서 모든 라인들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빨간 색깔 7일선이 치고 올라가면서 어때요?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강력하게. 자, 근데 조정을 받을 때 이 거래량을 잘 보시게 되면은, 자, 거래량을 터트려주지 않았어요. 이거는 세력들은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7일선과 14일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단이 딱 만났죠.
자, 7일선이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바로 지난번에 여기서 보여줬던 모습을 똑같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자, 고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어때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요 라인만 돌파하게 되면은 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21년도 자, 코인 시장 불장일 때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게 여러분들 21년도 코인 시장 불장의 차트예요. 자, 60만원대에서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자, 200만원 넘어서까지 올라갔죠. 자, 엄청난 상승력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게 21년도, 자, 지금 이게 현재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비교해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유사한 차트의 모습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걸 가려볼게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자, 굉장히 흡사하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슈팅 나온 구간. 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흡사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충분히 조정받고, 자, 여기도 조정받고, 그 다음에 어때요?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캐시 21년도에 이렇게까지 쭉 올라간 거예요. 자, 엄청난 상승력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똑같이 이번에 보여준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시작인 종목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주봉입니다. 자, 주봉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밑바닥에서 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횡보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힘을 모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70만원 선 돌파하게 되면은 위로는 85만원. 자, 여기 또 매물대가 있죠. 그 다음 라인은 150만원, 200만원까지. 자, 그 이상까지도 계속해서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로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굉장히 혼란스럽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종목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바로 여기죠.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라고 하는 곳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이거를 매집이라고 합니다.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들이 나가려고 한다면 다시 한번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와야죠. 그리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완벽하게 반등의 모습이 지금 나왔습니다. 자, 70만원만 돌파하면은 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굉장히 강력한 종목이다. 자, 여러분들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제가 도지코인 그리고 이캐시 같은 경우 자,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메시 같은 경우는 RWA 코인, 자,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테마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조정 다 끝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폴리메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